안녕하십니까. 저의 이름은 배무영, 배무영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 제일 주차 스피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기 소개입니다. 저의 이름은 배무영입니다. 제가 태어난 곳은 고향은 대구입니다. 대구를 떠나서 단 하루도 딴 곳에서 살아본 적이 없는 찐 대구인입니다. 그렇지만 대구에 대해서 아는 것이 별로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부모님 밑에서 사남매 중에 맏이로 태어났습니다. 음, 근데 제가 음, 대구에서 살아면서 가장 평생을 살면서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음, 초등학교 시절이 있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얼마 안 있어서 부모님과 동생 하나를 데리고 외관으로 가시는 바람에 저는 할머니랑 거기서 대구에서 살았습니다. 제 집에서 가장 가까운 학교가 대구 계성초등학교였습니다. 저는 뺑뺑이 추첨을 해서 계성초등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우리 아버지는 재산을 다 털어먹고 도망가듯이 외관에 가셔서 저는 할머니랑 너무너무 없이 살았어요. 그런데 제가 대구 계성초등학교에서 너무나 힘들게 보냈어요. 그래서 지금도 문득문득 떠오른 것은 그 시절이고 가장 기억하기 싫은 기간도 그 시절입니다. 그렇게 보내면서 제가 참 단점인지 어디 누구 앞에서 말을 한다거나 준 말을 제 소개를 한다거나 떳떳하게 제 의견을 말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 스스로 너무나 큰 약점으로 단점으로 알고 극복하고 싶었지만 극복하는 법을 몰랐고 어떻게 회복할 줄도 모른 채 이렇게 여태껏 살아왔습니다. 그렇지만 저에게는 또 단점, 장점이 있었어요. 참으로 제, 저의 소견으로 참 긍정적이다는 생각을 하며 살아요. 음, 불행 중 다행을 찾고 절망 중에서 희망을 찾는 그런 성격을 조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저의, 제가 이 단점을 지금이라도 살면서 늘 느꼈지만 이제 어느 정도 살아보니까 적극적으로 이제 제 그걸 극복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찾던 중 이 스피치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우리 권시영 원장님이 또 소개를 해주셔서 저는 제가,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어, 제 소개를 하기로 했는데 뭐 이상하게 또 장점 단점으로 가버려서 의도와 다르게 이래서 참 사람이 뭔가를 이렇게 <laughs> 보면서 말을 해야 되나 봅니다. 아무 준비 없이 와서 두서없이 그냥 이야기해서 죄송합니다. 이제 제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어, 앞으로 이십칠 기, 팔 기 얼마나 더 할지 모르지만 그 하는 도중에 저는 많은 성장을 할 것이라고 저 스스로에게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뭐 끝은 어딘지 모르지만 그 과정이 제게는 아주 소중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제가 가지고 있었던 약점이나 단점들이 모두 극복되고, 음, 회복되고 다시 거듭나는 배무영이 될 것으로 다짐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배무영의 삼 분 스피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